먹은 경험치도 해서 요걸로 스크린으로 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만들어 놨고요. 가로 세로 비율 유지 해놓고 요런 식으로 해놓고요. 자, 지금 이제 경험치를 먼저 보면은 경험치는 지금 31억이 되었군요. 오, 이 경험치 얼마 못 먹었네. 자, 여기 위에 경험치를 보시면 31억 8천, 1억 8천, 1억 8천 먹었네요. 오케이. 31억 8천 종료. 그러면은 경험치 1억 8천 먹었네요. 1억 8천. 자, 이렇게 되었고, 이제 그리고 먹은 아이템은 지금 봅시다. 생명의 정수가 3개, 질긴 힘줄이 50개, 영혼석이 11개, 그리고 태형부가 3개 먹었네요. 오, 상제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해서 일단 상제를 먼저 보면은 상점에만 갖다 던져도 2100만원이 나오니까 시간당 상제는 1000이 나오는군요. 오케이. 자, 여기다 적어 보겠습니다. 시간당 상제는 1000, 약 1000에 해놓겠습니다. 1000. 그리고 경험치가 의외로 얼마 안 먹히는군요. 시간당 경험치는 9000 정도 되겠네요. 약을 자꾸 빼먹네. 약 9000 정도라고 이렇게 해놓도록 하고요. 하나만 올려볼까? 이렇게. 자, 지금 먹은 경험치 하루 상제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왜 이렇게 진하니? 딴 색깔 써야지. 연한색. 그래. 너도 연한색. 녹색, 연한색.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되었고요. 이제 2시간 사냥해본 장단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일단은 타저 사냥터라 굉장히 사냥이 쉬움. 그렇게 되고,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상제는 다 비슷비슷하네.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본캐는 생사결이 걸리면 죽을 일이 없음. 요 정도의 장점이 있겠군요. 사냥이 쉬운 거는 저쪽 사육사도 굉장히 쉬웠기 때문에 그거는 포함시키지 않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단점, 발 섞어 타저가 나자 1필 2방, 예, 찍살. 그러면 사냥 종료. 요게 단점이라면 최악의 단점이겠군요. 요거는 물론 제가 세팅을 덜 해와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발석거가 저 친구가 쓰는 일격필살 한 방에 2000 얼마가 날아가, 3000인가 2000인가 날아가기 때문에 아무튼 두 방 맞으면 죽어가지고 운 나쁘게 그런 상황이 되면은 마나 수급자가 없기 때문에 퇴각을 해야 되는 그런 아쉬운 상황이 발생을 하는군요. 마저 사냥터를 간다면 그런 상황이 저번에는 없었죠. 160까지 올라가 있었으니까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요것도 총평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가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총평은 여기다 말고 여기다 적을까? 총평은 100점 만점에 한 89점 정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로 주도록 하지요. 색깔을 한번 칠해드리고 주황색? 빨간색? 빨간색으로 합시다. 오케이. 자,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 의외로 사육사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군요. 상제 가격도 그렇고 오히려 경험치가 지금 이제 사육사는 1.1억? 1억 1000인가 1억을 먹었나? 아무튼 그거보다 조금 1000만 정도 덜 먹어가지고 조금 그거 하고 그거에 비해서 발석거를 요렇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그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진 않아 가지고 사육사보다는 조금 낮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거기는 아무것도 관리를 안 해도 됐었지 않습니까? 사육사 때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조금 챙기는 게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조금 아쉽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사육사도 저거 뭐야? 저거 찢어진 서신, 그거를 제가 어제 유기전 가격으로 계산했지 않습니까? 39만원으로. 그래서 2100만원이 나왔지. 여기는 순수하게 생명의 정수를 뺀다면은 상제 가격이기 때문에 상제가 저기 사육사보다는 훨씬 압도적으로 낫네요. 사육사 점수를 조금 낮춰야 되겠다. 좋았어. 그렇게 해놓고 이제 오늘 마무리를, 오늘 마무리가 아니고 1차 사냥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암흑똥개 사냥은 2시간 사냥했을 때 돈은 1억, 돈은 시간당 1000만원 정도, 약 1000만원 상제가입니다. 이렇게 하고 경험치는 약 9천만 정도 먹는 그런 상황이 오는군요. 좋습니다. 하긴 제가 중간에 막 이렇게 한 5분 정도 비는 그거를 못했구나. 뭐 그래도 한 1000만 정도 차이가 난다고 쳐도 괜찮은 것 같네요.
정평이 낮은 건 확실히 발석거를 신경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다부대 그거 했을 때도 발석거를 최우선하기 위해서 어제 사육사는 그냥 웃으면서 플레이를 해도 됐었는데, 지금은 어제 불도 사냥하는 것처럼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였어서 여기를 조금 요렇게 점수는 요정도 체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암흑사냥이란다. 암흑동깨는 마무리를 지어 놓고요.